안녕하세요. 주식 정원이에요. 오월 둘째 주 공모주와 실권주, 청약과 상장 일정을 알려드릴게요. 이번 주 월요일은 대체공휴일로 휴장이고요. 총 세 개의 종목이 신규 상장하고 공모주는 두 종목 청약이 예정되어 있어요. 화요일에는 코칩과 SK증권 스팩이 동시 상장하고 수요일에는 올해 최대 규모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 상장할 예정이에요. 공모주 청약은 화요일과 수요일에 아이씨티케이와 케이비 제이십팔 호 스팩이 동시 청약을 진행해요. 이번 주 청약 예정 종목을 간단히 알아볼게요. 화요일과 수요일에 청약하는 아이씨티케이는 보안 시스템 반도체 설계회사로 육 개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었어요. 공모가는 이만 원으로 확정되었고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이십육억 칠천이백만 원, 최소 청약은 열 주 십만 원이고 청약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에요. 동시 청약을 진행하는 케이비 제이십팔 호 스팩의 시가총액은 백십억 천만 원으로 최소 청약은 열 주 이만 원이에요. 그리고 이번 주에는 KR모터스 실권주 일반 공모 청약이 예정되어 있어요. 청약 기간은 오월 칠일 화요일부터 오월 팔일 수요일까지 이틀간 하이투자증권, 이베스트 투자증권, 한양증권 세 군데에서 주관하고 유상증자 발행가는 칠백오십육 원으로 지난 금요일 종가와 삼십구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어요. KR모터스 청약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릴게요. 구주주 청약률은 팔십팔 점 일팔 퍼센트이고 최소 청약은 백 주 칠만 오천육백 원이에요. 유상증자 신주의 상장 예정일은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이에요. 이번 주에는 공모주 두 종목과 실권주 한 종목이 동시에 청약을 진행해요. 공모주는 균등 청약 참여할 생각이고 실권주는 경쟁률을 보고 판단할 예정이에요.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